나를 살리는 하루 묵상. 오늘의 묵상은 두려움에 대한 대책입니다. 묵상의 말씀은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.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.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. 아멘. 두려움은 언제 어디서든 우리를 덮칠 수 있습니다. 커다란 트럭이 갑자기 차선을 바꾸면서 우리를 향해 돌진해 올 수도 있고 만원 전철에서 소매치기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그보다 더 크고 위협적으로 보이는 두려움이 있습니다. 그리고 그런 두려움은 끝나지 않을 것처럼 보입니다. 사랑하는 사람이 영원히 떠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, 자녀들이 잘못되면 어쩌나 하는 두려움, 직장을 잃게 될 것에 대한 두려움, 건강에 이상이 있는 것은 아닐까 하는 두려움 등 수많은 두려움을 우리는 늘 안고 살아갑니다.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아도 됩니다. 이 세상에는 좋지 않은 일들이 늘 일어나며 그런 일들을 통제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. 또 우리에게 생긴 문제가 곧바로 해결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그렇지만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그 모든 두려움을 이길 수 있습니다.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 말씀을 통해 우리는 힘을 얻게 됩니다. 사랑이 두려움을 몰아냅니다. 온전한 사랑을 받고 있음을 안다는 것은 그 누구도 그리고 그 무엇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음을 안다는 뜻입니다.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전 우주를 다스리고 계십니다. 하나님은 우리에게 두려움을 일으키는 것이 어떤 것이든 그것을 다룰 힘을 지니신 분이십니다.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기만 하면 되는 것이죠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사랑받고 있다는 사실을 알 때, 그리고 그 사랑으로 다른 사람들을 대할 때 두려움이 사라집니다. 또한 그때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과 임재가 우리를 감싸줍니다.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손길 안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 두려움을 이길 수 있습니다. 오늘도 이 은혜의 말씀을 기억함으로 담대하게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